안녕하세요. 블루스텔라입니다. 오늘 영상은 제가 유칼립투스를 구입하러 가다가 우연찮게 발견한 너무 예쁜 대품 폴리안이에요. 어, 이 아이를 구입하려고 간 건 아니었는데 얘도 개 타고 왔어요. 폴리안 잎은 굉장히 동그랗고 바람에 흔들리면 오너먼트나 방울이 흔들리는 것처럼 저는 그렇게 아름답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이를 보고 그냥 지나칠 수가 없어서 하나 대품을 큰맘 먹고 구입했어요. 제가 자주 가는 화원인데 여름에 오랜만에 갔는데 이렇게 유칼립투스가 정말 많더라고요. 구니도 있고 파블로도 있고 레몬검도 있고 굉장히 종류가 많아서 어, 제가 영상을 찍어봤어요. 이렇게 어, 가게 사장님이 직접 비닐에 포장을 해주시고 어, 너무 기분 좋은 쇼핑이었어요. 어, 물론 저는 단골이니까 어, 비싸긴 하지만 가격이 저렴하게 구입해 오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얼마 전에 제가 여행 가서 죽었던 그 파블로랑 비슷한 종류예요. 그래서 차에 싣고 어, 이렇게 지하 주차장에 내려놨는데 굉장히 크죠. 귀여운 우리 막둥이보다 키가 훨씬 큰 유칼립투스예요. 그래서 얼른 집에 들어가서 어, 분갈이를 시작해 보려고 하는 거예요. 어, 엉킨 뿌리를 좀 풀어준 후에 분갈이를 할 거거든요. 어, 밑에 뿌리가 너무 뒤엉켜서 제가 조심조심 다치지 않게 뿌리를 정리하고 있어요. 어, 이 유칼립투스 분갈이 흙은 물 빠짐이 굉장히 좋게 해야 되기 때문에 일반 분갈이 흙에 마사토를 좀 첨가를 퍼센테이지를 좀 높여서 할 예정이에요. 그러면 물 빠짐이 좋아서 과습으로 유칼립투스를 보내는 일이 적기 때문에 제가 마사토를, 어, 소립 마사토를 쓰거든요. 세척된 거를, 세척되지 않은 거를 쓰면 물을 줄 때 흙탕물 같은 굉장히 황토물이 나와요. 그래서, 어, 세척된 마사토를 구입하셔서, 어, 배합을 많이 넣으시면 되시고요. 어, 이렇게 뿌리를 정리한 다음에 어, 제가 준비한 큰 토분에 분갈이를 할 예정이에요. 그리고 이 토분이 워낙 크기 때문에, 어, 앞으로 한 이, 삼 년은 여기서 더 키울 수 있을 거예요. 만약에 이거보다 더 크게 뿌리가 발달이 되면은, 어, 그때는 제가 아파트에 살기 때문에 더 큰 토분으로 옮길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때는 저도 과감하게 뿌리 정리를 해서, 뿌리를 정리를 한다는 건 이제 뿌리를 자른다는 거거든요. 그렇게 해서 분갈이를 한번 시도해 볼게요. 어, 제가 준비한 분갈이 흙보다 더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이 토분이 워낙 큰 거기 때문에. 그래서 좀 모자랐어요. 그래가지고, 어, 분갈이 하다가 다시 배합을 해서 제가 분갈이를 다시 시도하고 있어요. 그럴 때 가장 귀찮고 힘들잖아요. 뭘 하고 있는데 모자랄 때. 그러니까는 넉넉하게 한다고 했는데 제가 토분 사이즈가 이렇게 큰지 몰라서, 어, 좀 힘들었어요. 이렇게 분갈이를 끝낸 후에는, 어, 해가 들지 않는 밝은 곳으로 옮겨준 후에 이, 삼 일 정도 요양을 시키고 다시 해가 드는 장소로 옮겨주면 이 유칼립투스는 너무 잘 자랄 거예요. 얘는, 어, 햇빛도 되게 좋아하고 통풍도 좋아하잖아요. 그리고, 어, 물론 과습도 유의해야 되고 건조도 유의해서 검, 흙이 마르면 바로바로 즉각 관수를 해주시면 죽이지 않으시고 잘 키우실 수 있어요. 단 관수를 할 때 물을 너무 많이 주면, 어, 뿌리가 속에 있는 뿌리까지 마를 시간이 없어서 금방 죽기 때문에, 어, 밑에 물구멍에 물이 철철철 넘칠 때까지 주시지는 마세요. 특히 실내에서 키우는 유칼립투스는 그게 더 중요하거든요. 야외에서 키우는 거는 환기도 잘 되고 물도 잘 마르기 때문에 물이 많이 흘러내릴 만큼 주셔도 되는데 아파트에서는 그렇게 주시면 유칼립투스가 점점점 과습으로 인해서, 어, 몸살을 앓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꼭 유념해 주시고요. 유칼립투스 폴리안 분갈이를 이렇게 끝냈고요. 어, 진짜 유칼립투스 폴리안은 잎이 너무 귀여워요. 분갈이 후 이, 삼 일 동안 밝은 곳으로 요양을 한 다음에 햇빛이 드는 자리로 옮겨주었어요. 제가 가장 소망하는 그리고 가장 좋아하는 이미지가 이렇게 빛이 투영돼서 유칼립투스 폴리안 잎이 투명하고 반짝반짝 비치는 거거든요. 음, 가지도 은빛이 나고 정말 건강한 폴리안을 구입을 하게 돼서, 어, 보는 내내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 얘는 이거 보세요. 오너먼트처럼 딸랑딸랑 흔들리죠? 방울처럼. 저는 이 이미지가 너무너무 예뻐요.
그리고 이제 가을이 오면 바람이 더 불잖아요. 그러면 어, 이 폴리안 밑에서 <laughs> 커피라도 마시면 정말 행복할 것 같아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이미지예요. 저는 꽃이 피는 식물도 너무 좋아하지만 이렇게 잎이 예쁜 식물을 너무 좋아해요. 그리고 새순은 또 핑크빛, 약간 붉은빛으로 자라요. 유칼립투스는. 그래서 더 아름다운 것 같아요. 정말 모빌 같고 오너먼트 같고 이 이미지를 어떻게 표현할지 지금 말로는 설명을 다 못할 것 같아요. 정말 너무 아름다운 모습이에요. 파종부터 발아까지 시켜서 크고 있는 폴리안 베이비들도 좀 있는데요. 그 아이들도 이렇게 바람에 흔들리면 굉장히 귀엽거든요. 그 아이들도 얼른 얼른 키워볼게요.